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죠. 먼저 주는 쉬었어요. 왜냐하면 봄나들이 다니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이렇게 이제 푹 쉬었으니까 이제는 또 열심히 하셔야 되죠. 그냥 만난 날을 기억하면서 미리 연습해 두시면 저하고 만나면 신나게 하모니카를 불 수가 있잖아요. 제발 부탁입니다. 도레미파레도 열심히 좀 해주시고 그때 만나요. 아셨죠?
네.
네. 12페이지 우리가 지난주에 쉬었기 때문에 이제 입을 풀어야 될 것 같아서 할게요. 도레미파부터 두 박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도, 레, 미, 레, 도, 레, 도, 둘, 셋, 쉬고 도, 레, 미, 파, 미, 레, 도, 둘, 셋, 쉬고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쉬고 도, 레, 미, 파, 솔, 미, 도, 둘, 셋. 잘하셨어요. 옆에 이제 한 박자짜리 할게요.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쉬고 미, 레, 미, 파, 솔, 라, 솔 쉬고 도, 레, 미, 레, 미, 파, 솔, 파 쉬고 솔, 라, 솔, 파, 솔, 둘, 셋 쉬고 쉬고 솔, 미, 둘, 셋 쉬고 라, 솔, 파 쉬고 도, 둘, 셋 쉬고 레, 파, 미, 솔, 파, 라 쉬고 솔, 미, 파, 레, 미, 솔, 도. 잘하셨습니다. 언제나 노래 부르기 전에 도레미파를 꼭 해서 입을 풀어주시면 더 아마 부드럽게 잘 되실 거예요. 자, 작은 별 해볼게요.
시작. 랄라 솔 쉬고 노래하듯이 파, 미, 미, 레, 레, 도, 오, 서쪽 하늘에서 도 쉬고 동쪽 하늘에서 도 쉬고 도, 솔, 솔, 랄라, 솔 쉬고 아파, 미, 미, 레, 레, 도. 쉴 때 밑에를 살짝 올려서 살짝 쉬는 거예요. 모르게. 그렇죠? <clears throat> 나비야 학교 종이는 쉽죠? 그래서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자전거 하겠습니다. 자전거 20페이지 자전거. 네. 할게요. 시작. 미, 솔, 솔, 미, 솔, 솔, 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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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둘, 셋, 넷, 이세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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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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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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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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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솔, 랄, 라, 미, 미, 솔, 둘, 셋, 넷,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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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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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솔, 솔, 도, 둘, 셋, 넷. 그쵸? 박자가 끝날 때까지 소리를 이어주셔야 됩니다. 똑같아요. 천천히 할게요. 이게 좀 저기 쉬운 것 같아도 결코 쉽지 않아요. 자, 또 미세요. 시작. 도, 미, 솔, 도, 미, 솔, 랄, 랄, 라, 솔, 둘, 셋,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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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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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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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둘, 셋. 그렇죠. 절대 입에서 하모니카를 떼시면 안 되고 밀고 다니셔야 돼요. 자, 아침 뒷장입니다. 22페이지. 4분의 3박자 빠른 곡이지만 저희는 천천히 할게요. 시작. 미, 미, 레, 도, 둘, 셋. 미, 미, 레, 도, 둘, 셋. 미, 파, 솔, 솔, 파, 미, 파, 레, 미, 파, 파, 미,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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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둘, 셋, 미, 미, 레, 도, 둘, 셋. 잘하셨어요. 자, 이제 조금 난이도가 있죠. 주먹치고. 그래도 잘하실 거예요. 천천히, 이것도 천천히 하겠습니다. 시작. 미, 미, 레, 도, 도, 레, 레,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오. 미, 미, 파, 솔, 솔, 라, 라, 솔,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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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솔, 라, 라, 솔, 미, 미, 레, 도, 도, 레, 레, 미, 레, 도, 솔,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쉬운 곡이 아닌데 잘하셨어요. 쭉쭉 나가볼까요? 요거는 비행기 부점이 있어요. 한 박자 반입니다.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시작. 비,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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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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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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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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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레, 레, 미, 레, 도, 둘, 셋. 잘하셨어요. 여기는 부점이 제일 중요합니다. 환희송가 이거는요 절대 스타카토로 똑똑 끊거나 중간에 끊으시면 안 돼요. 있는 곡입니다. 예쁘게. 그리고 쉼표 있는 데서는 있죠? 살짝살짝 쉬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해볼게요. 이것도 천천히 하겠습니다. 시작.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미, 레, 레. 쉬고. 미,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레, 미, 레, 도, 도. 아우, 잘하셨어요. 자, 이제 스케일 연습. 네, 높은 스케일 연습이 나왔습니다. 26페이지 천천히 해볼게요. 솔부터 솔 잡아보세요. 그렇죠. 시작. 솔. 그렇죠. 그렇죠. 솔, 둘, 셋, 쉬고. 시, 솔, 둘, 셋, 쉬고. 솔, 라, 솔, 라, 도, 둘, 셋, 쉬고 도, 둘, 셋. 잘하셨어요. 자신 있게 하세요. 잘하시는데 조심조심 하지 말고요. 그냥 자신 있게 하세요. 잘하세요. 자, 산토끼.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노래잖아요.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솔, 미, 미, 솔, 미, 도, 오, 레, 미, 레, 도, 미, 솔, 도, 오, 솔, 도, 솔, 도, 솔, 미, 솔, 레, 파, 미, 레, 도. 오, 많이 발전하셨습니다. 이게 산토끼가 쉬운 것 같지만 여러 악기로 해도 어려운 곡이에요. 예, 부점이 있기 때문에. 자, 꿀밤 나무 밑에서 이것도 이쁘게 이으셔야 됩니다. 4번의 역자 커다란 꿀밤 나무 밑에서 이렇게 한 거지만 저희는 천천히 할게요. 시작. 도, 도, 레, 미, 솔, 미, 미, 레, 레, 도 치고 미, 파, 솔, 솔 끊으세요. 솔. 쉼표 앞에 한 박자는 끊어줍니다. 있잖아요. 두 박, 이면 두 박이 되니까. 그쵸? 이거 참 중요한 거예요. 부탁드리면서 구슬비 할게요. 이건 정말 어려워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시작. 미, 솔, 솔, 파, 미, 솔, 솔, 파, 미, 솔, 파. 레, 파, 파, 미, 레, 파, 파, 미, 레, 파, 미. 도, 도, 미, 솔, 도, 라, 솔, 솔, 라, 솔. 미, 솔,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앞에를요. 미, 솔, 솔, 파, 미, 솔, 솔, 파, 미, 솔, 파 이렇게 통통통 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배우는 단계잖아요. 그러면 앞에를 한 박으로 했어요. 제가 미, 솔, 솔, 파, 미, 솔, 솔, 파. 그러면 한 박 미를 두 박으로 늘려야 되겠죠. 앞에를 늘렸으니까. 그래서 미, 솔, 파는 두 박이에요. 두 박인데 앞에를 늘렸기 때문에 여기는 네 박으로 늘리는 거예요. 파 이렇게. 그죠?
첫 박을 반박자를 한 박자로 했기 때문에, 예, 다 그래서 늘린 거예요.
마디를, 마디를. 응.
자, 늘린 거 다시 연습해 볼게요. 처음에 한 박으로 갑니다. 그죠? 한 박은 두 박으로, 두 박은 네 박으로. 그죠? 시작. 리, 솔, 솔, 파, 리, 솔, 솔, 파, 미, 솔, 파, 둘, 셋, 넷, 레, 파, 파, 미, 레, 파, 파, 미, 레, 파, 미, 둘, 셋, 넷, 도, 도, 미, 솔, 도, 라, 솔, 솔, 라, 솔, 둘, 셋, 넷, 미, 솔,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넷. 어렵죠? 이게 박자를 늘리고 당기는 게 참 어려워요. 제 박으로 하는 게 좋은데 한번 제 박으로 해볼까요?
네.
빨리?
응.
예. 자, 시작. 리, 솔, 솔, 파, 리, 솔, 솔, 파, 리, 솔, 파, 아, 레, 파, 파, 미, 레, 파, 파, 미, 레, 파, 미, 도, 도, 미, 솔, 도, 라, 솔, 솔, 라, 솔, 미, 솔, 솔, 파, 미, 솔, 솔, 파, 미, 레, 도. 그쵸? 땡기는 게 더 쉽죠? 뭐든지 느리게 하면 정말 힘들어요. 자, 많이 했습니다. 우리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자꾸 반복해서 하는 이유는 이게 진도 나간다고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집에서 쉬다 보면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일부러 반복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루하다고 왜 한 걸 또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따라서 하시다 보면 어느 날 내가 왜 이렇게 잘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